저희 집 가스렌지예요. 딱 봐도 더럽죠? 자세히 보면 더 더러워요. 그 중에서도 더러움으로 단연 돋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화력 조절 레버들이에요. 손대기도 싫을 정도예요. 오늘 날 잡았어요. 이 가스렌지를 반짝반짝 만들어 줄 거예요. 안녕하세요, 모노아이TV예요. 먼저 제일 더러운 레버들을 분리해 볼게요. 대부분의 가스렌지 레버는 보시는 것처럼 그냥 잡아서 당기면 레버가 굳은 기름때들을 주변 호위병으로 거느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빠지는만.
뭐 그래봐야 기름때예요. 기름때의 저항 따위는 가볍게 무시하고 더 세게 잡아당겨서 레버를 분리해줘요. 기름때가 장난 아니죠? 이미 튼튼하게 굳어 있어요. 레버를 보면 스프링이 하나 붙어 있는데 이건 잘못 닦으면 녹이 생길 수 있으니까 안 닦아줄 거예요. 도망 못 가게 별도로 가둬놔요. 레버 커버도 분리를 해줘요. 역시 기름때가 장난 아니에요. 이런 걸 하나하나 닦아주려면 저의 아까운 휴일을 반나절은 써야 되기 때문에 한꺼번에 세척해 줄 거예요. 나머지 레버들도 모두 분리해줘요. 분리할 때 스프링이 도망가지 못하게 잘 지켜야 해요. 근데 레버 커버 중에 좀 완강하게 버티는 녀석들도 있어요. 뭐 괜찮아요. 저에겐 일자 드라이버가 있으니까요. 일자 드라이버를 가운데 홈에 넣고 슬슬 잡아당기면 버티던 레버들도 곧 순순히 항복하게 돼요. 목욕하기 싫어하는 걸 보니 댕댕이들한테 배웠나봐요. 분리한 레버들은 플라스틱 용기에 무심한 듯 넣어줘요. 조심조심 넣으면 폼이 안 나니까요. 과탄산소다를 부어줄 차례예요. 종이컵 3분의 2컵 정도의 분량이면 충분해요. 이젠 뭘 해야 할까요? 맞아요. 뜨거운 물. 레버들이 잠길 때까지 천천히 부어주다 보면 풍성한 거품쇼를 볼 수 있어요. 30분 정도 기다려줘야 하니까 그동안 저는 가스렌지를 닦아줄 거예요. 키친타올에 소독용 에탄올을 적셔서 전면 패널을 설렁설렁 닦아주고 있어요. 닦다 보니 타이머 레버는 분리를 안 해줬었네요.
이런 것도 제대로 못 보냐?
이 녀석도 분리해서 과탄산소다에 풍덩시켜줬어요. 거품이 풍성한 걸 보니 왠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식물 찌꺼기 거름망도 은근히 올려줘요. 뜨거운 물도 조금 더 넣어줬어요. 닦던 가스렌지를 계속 닦아줘요. 예전 영상 댓글에서 몇몇 분들이 키친타올은 잘 찢어진다고 하셨는데 솔직히 지금까지 그 말을 이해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알게 되었어요. 제가 원래 쓰던 키친타올은 보풀도 없고 잘 찢어지지도 않았는데 이번 키친타올은 정말 잘 찢어지네요. 키친타올이라고 모두 같은 게 아니었어요. 매직블럭을 조기 등판시켰어요. 소독용 에탄올을 적셔서 계속 닦아줘요. 아, 이제 좀 닦을 맛이 나요. 에탄올과 매직블럭의 조합은 기름때 제거에 정말 탁월하거든요. 참, 여기서 한 가지 tip. 매직블럭을 사용할 때에는 힘을 많이 주는 것보다는 가볍게 여러 번 문질러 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중간중간에 기름때가 뭉쳐서 딱딱하게 굳어버린 녀석들도 살살 달래가면서 문질러 주면 힘들이지 않고 제거할 수 있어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게 다 한 거냐? 여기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잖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그대로구만. 이렇게 대충 할 거면 때려쳐라.
이건 기름때가 아니라 레버 마찰 때문에 생긴 녹인데 정 거슬리면 직접 한번 닦아보던가.
띵동.
아, 음식 왔나 보다.
이젠 원맨쇼도 하네. 대략 30분이 지났어요. 거름망을 꺼내보니 샤방샤방해요. 레버들도 깨끗해졌을 거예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 고무장갑을 끼고 수세미를 준비해요. 레버들을 확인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저희 집 레버 커버는 반짝이는 은색이었어요. 놀라워요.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건져내다 보니 유독 이 녀석만 기름때 덩어리가 아직 안 떨어졌어요. 뭐 괜찮아요. 이럴 때 쓰라고 수세미가 있는 거니까요. 몇 번 슥슥 닦아주니까 깔끔하게 없어졌어요. 깨끗한 물로 뽀득뽀득 헹궈주고 얼마나 깨끗해졌는지 잠시 살펴봐요. 반짝반짝 광택이 뿌듯해요. 잠시 쉴 수 있게 행주를 깔아줬어요. 이제 다시 끼워줄 때가 됐어요. 타이머 다이얼부터 끼워줘요. 이 타이머 다이얼은 이음새 모양을 보면 쉽게 꽂을 수 있어서 괜찮은데 문제는 다른 레버들이에요. 앞에서 보면 똑같지만 뒤를 보면 미묘하게 다르게 생겼어요. 오른쪽 레버처럼 수평으로 홈이 있는 레버가 일반 레버이고 11시 방향으로 홈이 있는 레버는 그릴용 레버예요. 그나마 다행인 건 레버 커버는 모두 똑같아요. 먼저 레버 커버를 꽂아주고 스프링의 넓은 쪽이 위로 오도록 레버에 꽂아준 다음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 다른 일반 레버들도 동일한 방법으로 꽂아주고 있는데 이 녀석은 너무 쉽게 빠져요. 이상해서 레버 뒤를 봤더니 일반 레버에 비해 홈이 좀 작아요. 오븐용 레버였어요. 제자리를 찾아 꽂으니 잘 맞아요. 이제 남은 건 일반 레버밖에 없으니 마음 놓고 꽂아줘요. 다 꽂아졌어요. 반짝반짝 광택이 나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설마 이게 끝은 아니지? 내가 너 욕먹을까봐 얘기해주는데 분명 가스레인지 상판이랑 벽에 낀 때 안 닦았다고 댓글 달릴걸?
그래, 카메라 돌아갈 때 다 부려먹어봐. 촬영 끝나고 보자.
아, 어디서 찬바람이 살살 들어오네. 어디지?
사실 벽 옆에 있는 때는 기름때가 아니라 탄자국이기 때문에 에탄올과 매직블럭으로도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물리적인 방법을 사용해야 해요. 저는 스펀지 사포를 사용해요. 스펀지 사포로 쓱싹쓱싹 문질러준 다음 마지막으로 한번 닦아주면 이 정도까진 닦아줄 수 있어요. 하지만 완벽하게 닦으려면 꽤 정성을 들여야 하기 때문에 저는 보통 이 정도에서 타협하는 편이에요. 스펀지 사포를 꺼낸 김에 화구랑 상판도 닦아줄게요. 사실 스펀지 사포는 화구 닦을 때 정말 편해요. 스펀지 사포로 쓱싹쓱싹 문질러주면 금방 알루미늄 고유의 은색이 나타나게 돼요. 하지만 워낙 고온에 노출되는 부품이라 가스레인지를 2주 정도 사용하다 보면 금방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가끔 기분 전환용으로 닦아주고 있어요. 화구 청소가 끝났으면 강화유리 상판도 똑같이 닦아줄 수 있어요. 에탄올 뿌리고 스펀지 사포로 쓱싹쓱싹. 단 이 방법은 유리로 된 상판에만 사용해야 해요. 금속 상판일 경우엔 스크래치가 생겨서 안 좋아요. 대충 뭉쳐있던 기름때는 모두 제거된 것 같아요. 못 쓰는 양말에 에탄올을 묻혀서 마무리해줘요. 원래는 키친타올을 쓰면 되는데 이번에 산 키친타올은 망했어요. 그래도 뭐 양말이라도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잘 닦였어요. 그나저나 레버들은 새 부품 사다가 갈아 끼운 걸로 오해받겠어요. 반짝반짝해요. 청소가 끝났으니 부품들을 다시 끼워주고 불이 잘 켜지는지 확인해봐야 해요. 뭐 당연히 잘
<laughs> 안 켜지는구만.
아, 잘 켜지네요. 너 진짜.
와, 마나님 오셨다.
<laughs> 여보 왔어요. 와이프가 보더니 가스레인지에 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요. 뿌듯해요. 참, 이제 엔딩 화면도 짧게 줄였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